안녕하세요. 가온생생부동산 소장 성희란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범지기 마을 십 단지 푸르지오 전용 팔십사 D타입 구조 차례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시는 곳은 주방입니다. 깔끔한 기역자형 주방은 동선이 효율적이고 바로 옆으로는 주방 팬트리가 넉넉하게 있어 식재료나 생활용품을 수납하기에 아주 편리합니다. 주방을 지나 거실로 나오면 넓고 시원한 거실 공간이 펼쳐집니다. 전면 발코니를 통해 햇살과 바람이 잘 들어와 개방감이 탁월하고 가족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안방인데요. 넉넉한 안방과 드레스룸, 그리고 전용 욕실이 설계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하고 수납 공간이 넉넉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다시 거실로 나와서 이동을 하면 한쪽으로는 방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아이들 방이나 서재, 취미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가족 구성원에게 맞춤입니다. 끝쪽으로는 북향 창문과 별도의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범지기 마을 십 단지 팔십사 D타입은 이렇게 효율적인 동선과 알찬 수납 공간, 그리고 가족 친화적인 구조로 많은 분들의 선호를 받고 있습니다. 세종시 아파트 매매 월세 상담은 가온생생부동산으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